예. 트레이너 직권으로 순간적으로 올라왔습니다. 정말 동영상을 보니까 가슴이 울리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가인 총재님, 총재가 되려면은 미국 국제협의회에 다녀와야 되는데 유일하게 다녀오지 못했습니다. 우리 가인 총재님, 정말 일 년 전서부터 정동진 그 호텔에 가서 보니까 바다 위에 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그 호텔을 준비해 놓고 우리 회장 총무님들 그쪽으로 모시려고 했었는데 일주일 전에 그거 안 됐어요. 너무 가슴 아파하더라고요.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런 얘기를 만들었습니다. 눈물이 없는 눈동자는 무지개를 볼 수 없다고요. 우리는 정말 결연한, 결연한 각오를 가지고 우리, 우리 지역 대표님이, 지역 대표 회장님이 결연한 각오를 가지고 새롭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꽃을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정말 이 자리에 제 좀 이따 트레이너 소개 그것까지 같이 쓰겠습니다. 이 자리에 우리 회장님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준비하기 위해서 정말 노심초사하신 분들이 여기 몇 분 있습니다. 준비위원장 어디 계십니까? 준비위원장 대답하고 나오세요. 예. 사무총장 나오세요. 서천. 예. 신예 수석 나오세요. 삼광 기획실장 나오세요. 지인 기획차석 나오세요. 설송 정말 여기에서 모든 거 준비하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무장 저기 지금 미디어 찍느라고 지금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정말 이러한 뒤에서 대표적인 분들만 대표적인 분들만 여기 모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이렇게 해주신 지역 대표님들 다들 나오세요. 우리 뭔가 결연한 각오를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역 대표님들 미동이십니까? 총무님도 나오시고 전원 다 나오세요. 지역 대표님들 다 나오세요. 정말 우리는 마음이 하나입니다. 정말 이 자리는 새로워지는 자리입니다. 쉐터메이커 차기 알아이 회장님의 말씀대로 바뀌어지는 자리입니다. 네?
상임위원장, 예, 아, 우리 회장님이 특별히 상임위원장님 다 나오시라네요. 상임위원장님 다 나오세요. 상임위원장님, 예. 이 자리에 이렇게 정말 뒤에서 혼신의 힘을 다 바쳐서 했었던 그러한 주역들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이 자리의 주인은 우리 회장님입니다. 이 자리의 핵심적인 주인공은 우리 회장님입니다. 저는 오늘 대명강사님들이 오시고 여기 상임위원장님들이 오셔서 우리 회장님들께 인생이 바뀌어지고 노타리가 바뀌어지는 정말 촌철살인의 그러한 그러한 활용점정의 그러한 말씀들이 있을 겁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올라오셔서 귀한 그러한 말씀을 해주시는 우리 강사님들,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정말 이틀 해야 되는데 하루에 새벽서부터 밤늦게까지 여기서 하는 그러한 그 절절한 그러한 마음을 가지시고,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우리 회장님들이 진짜 피맛을 처음 맛본 사자 같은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어눌한 아마추어가 아니라 정말 빛나는 그러한 프로페셔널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회장님들의 각오가 새롭게 해주십시오. 우리 회장님들이 최고가 되게 해주십시오. 국제로타리 삼칠오공 지구는 명실공히 세계 제일의 지구입니다. 국제로타리 삼칠오공 지구에 우리 회원들과 회장님들은 명실공히 세계 최고라고 하는 긍지와 자부심이 이 자리에 있도록 우리 해 주십시오. 정말 그렇게 되었을 적에 이 자리는 용암처럼 용암처럼 솟아오르는 폭발하는 그러한 활화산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 자리에는 정말 서기 어린 무지개가 하늘서부터 꽂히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될 것이다. 그렇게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빛나는 얼굴들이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정말 소중합니다. 지금 우리 가인 총재님 눈에, 눈동자에 눈물이 어린거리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최선을 다해 보십시다. 정말 비장하게 우리 모두 다 우리는 우리는 할 수 있다. 위기를 기회로 하면, 우리가 위기를 기회로 하면 여러분이 다 같이 Yes we can으로 우리 한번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정말 이 자리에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바뀌어야지 됩니다. 쇠토메이카 차기 알아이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바로 그렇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변화해라. 바뀌어라. 바뀌어야지만이 된다. 인생이 바뀌고 로타리가 바뀌고 내 클럽이 바뀌고 내 운명이 바뀌고, 그걸 위해서 헌신적으로 해주실 여기 빛나는 우리 총재님, 그리고 여기 계신 우리 임원님들, 어제서부터 내려와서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더 연습했던 그러한 것들, 정말 여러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 남았다고 계속 팻말은 듭니다. 저는 지키겠습니다. 요 뒤를 이어서 우리 명강의를 해주실 소문날 전설의 강의 해주실 박정철 우리 위원장님이십니까? 아, 예. 그리고 또 이 자리를 빛내주는 어디 갔어요? 사회자 일심 어디 갔어요? 예. 아, 그래, 잠깐만. 예. 우리 세계적인 사회자 일심 우리 연수실장 다 같이 우리 한번 위기를 기회로 하면은 우리 여러분들은 Yes we can 그렇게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Yes we can 소리 지르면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다 같이 위기를 기회로 다 같이 시작! 위기를 기회로! 연습이었습니다. 다시 한 번만 더. 여기가 무너지게 오늘. 자, 위기를, 자, 시작! 위기를 기회로! 예. 만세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차기 목표가 예, 그래?
예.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 것이, 에, 지금 현재 목표가 쭉 나왔습니다. 차기 목표가 매우 제가 봤을 적에 매우 저조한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저는 이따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마는, 저는 회원은 여기 회장님들께서 클럽에 가셔서 많이 말고 회원 한 사람당 한 명씩 데려오게. 만약에 회원 한 명을 못 데려오면 애기라도 낳아서 데려오게. 애기라도 하나씩 낳아가지고, 우리가 출산 절벽의 국가인데 애기라도 하나 낳아서 얘는 로타리 재단에 내가 바치겠다. 그럴 자신 없으면 회원 한 명씩 데려오기. 만약을 대비해서 회장님은, 그럼 더블이 되는 거지. 회장님은 회원 다섯 명, 그리고 총무님 회원 다섯 명. 이건 여분으로 비축해서 데려오시기. 그래서 드디어 우리 지구가 오천 시대가 아니라 칠천 시대를 구가할 수 있는, 제주도 봐요.
삼육육이 지구 제주도 보세요. 알씨님 그렇죠? 제주도 화끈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의 정기가 제주도로 넘어가면 안 되니까. 두 번째, 재단은 저는 우리 재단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세계적인 신기록을 세웠던 우리 재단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시겠는데, 저는 그래요. 그냥 매월 회원 한 분당 오만 원씩, 일 년에 육십만 원. 그러면 오백 불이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찌 되느냐 하면은, 그리고 피에이치에프, 그리고 endowment, 그리고 에이케이에스, 이건 따로 조정하셔가지고 우리가 다 한다면은 솔직히 얘기해서 삼백만 불도 오백만 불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회원 일 인당 매월 오만 원씩, 간단하잖아요. 매월 오만 원씩. 요것을 새로 재조정해서 지역대표께서는 저한테 제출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 우리는, 우리는 제가 세 배를 증강시켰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해서 새로 비장한 각오로 새롭게 시작해 주시기를 저는 부탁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목표 재조정해서 다시 제출해 주시기를 저는 지구 트레이너 강권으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여기에서 이 재단 목표 이거 가지고는 진짜 진짜 창피해서 어디 내놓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세계 신기록을 뽑은 우리 청산 윤영중 총재께서는 정말 이백칠십만 불, 그를 넘어서는 삼백만 불이 여기서 나와야지만이 우리 지구로서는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우리 또 장학문화재단 이사장께서 좀 그러시니까 장학문화재단도 삼억 오천이 뭡니까? 오억 이상 장학문화재단 이사장이 계신데 하고 또 그렇게 장학문화재단 이사장도 더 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정말 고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위기를 기회로 하면 여러분들 Yes we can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Yes we can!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차기 지구 트레이너님 고맙습니다. 네.